이렇게 허리 라인을 타고 내려오다 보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. 안녕하세요, 트레이너 서동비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엉덩이, 이 둔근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하고 있는 운동들이 많이 있죠. 뭐 대표적으로 스쿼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런지도 있고, 어, 브릿지도 있고요. 이 형태는 다르지만 목적은 같은 운동들이 되게 많아요. 내가 과연 엉덩이 수축을 잘하고 있을까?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엉덩이를 잘 수축시키지 못해요. 그 말은 뭐냐면 엉덩이를 수축시키기 위한 목적, 그러니까 엉덩이를 잘 발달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정작 엉덩이는 잘 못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축을 잘 못 시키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엉덩이를 잘 수축시키고 있는지 스스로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손쉽게 엉덩이를 수축시키는 느낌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운동이 들어가면 보다 강한 자극으로 엉덩이에 대한 느낌을 잘 가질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가장 먼저 할 일은 엉덩이를 찾는 거예요. 이렇게 허리 라인을 타고 내려오다 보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. 이 엉덩이에다가 손가락을 한번 딱 찔러 보세요. 찔렀으면 찔렀다는 느낌을 스스로는 받아야 돼요. 그렇죠? 이 정도까지는 돼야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찔렀으니까 엉덩이를 수축시켜서 손가락을 밀어보세요. 이런 식으로. 다시 엉덩이만 써서 이 찌른 손가락을 밀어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수축을 유도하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힘을 빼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엉덩이 상태죠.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밀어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지금은 단단하게 엉덩이가 수축을 했죠. 이게 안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 수축을 유도를 했는데 수축이 안 되는 분들이 있죠. 근데 그런 분들이 스쿼트를 하거나 다른 운동을 했을 때 엉덩이를 잘 쓸 수가 있을까요? 잘 못 써요. 왜냐하면은 가장 단순한 동작이잖아요. 가장 단순한 동작에서 엉덩이, 엉덩이야 수축해서 손가락을 밀어내봐 했는데 손가락을 못 밀어내면은 이 엉덩이는 지금 이 순간 내 엉덩이가 아닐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뭐냐면은 기능적으로 엉덩이를 잘 못 쓴다는 거예요. 그쵸? 내 엉덩이인데 내가 수축을 못해요. 근데 조금 더 복잡한 동작에서 엉덩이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? 잘 못 사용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런 분들이 스쿼트 같은 동작을 할 때 어디를 많이 쓸까요? 앉았다가 일어났는데 엉덩이를 못 쓰면 어쨌거나 일어나긴 해야 되죠. 그런 분들은 높은 확률로 이 무릎을 써버려요. 엉덩이를 제대로 못 쓰니까 무릎을 당겨버리면서 몸을 펴는 동작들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분들은 과도하게 스쿼트를 해서 이 강도를 높이면 절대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원하는 순간에 원하는 만큼 엉덩이 수축을 잘 만들어내지 못하면 엉덩이 발달을 목적으로 하는 운동을 할 때 다소 불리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운동이 잘 안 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엉덩이 느낌을 잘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무릎을 살짝 벌려주고요. 그 다음에 이 뒤꿈치 있죠? 이 뒤꿈치를 서로 밀어주세요. 이 엄지발가락은 닿지 말고 뒤꿈치만 살짝 세워서 서로 밀어주는 거예요. 그쵸? 이 상태에서 이미 엉덩이가 약간 수축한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그 상태에서 들어주는 거예요. 아, 생각보다 힘들어요. 그 다음에 다시 내리고, 다시 서로 밀고 위로 올리고, 다시 내리고 서로 밀고 그 상태에서 위로 올리고. 자, 그런데 이 상태에서 무릎을 너무 접고 서로 밀어버리게 되면 허벅지 안쪽으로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이제 쥐가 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무릎은 구십 도 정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뒤꿈치를 밀고 그 다음에 들어 올려주세요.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밀었는데 허벅지 뒤가 힘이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무릎을 살짝 펴주세요. 그 상태에서 밀고 위로 올려주세요.
방금 보여드린 자세 다 이해되세요? 어렵진 않으시죠? 엎드린 자세에서 무릎을 구십 도 정도 접고 뒤꿈치끼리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. 근데 무릎의 각도가 너무 많이 접혀지면 허벅지 뒤쪽으로 불편함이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많이 올렸는데 허리의 느낌이 좀 강하게 온다 그러면 그 전까지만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브릿지를 제대로 하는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을 다시 찾아뵐게요. 지금까지 트레이너 서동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